흡연자의 금연 환경 조성을 목적으로 도입된 금연 클리닉. 장기적인 금연보다는 포상을 받기 위한 수단으로 악용되면서 프로그램의 허점이 드러났습니다. 지난해 보건복지부 금연사업 성과대회 금연환경조성부문 전국 1위를 차지한 서울 노원구 보건소. 지난해 노원 금연클리닉을 찾은 사람은 2,638명. 금연 성공자에게 3년간 최대 60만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노원구 보건소 관계자는 벤치마킹하기 위해 노원구를 찾는 지자체가 많다며 현금성으로 하게 되면 편법을 쓸 가능성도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해외 유명 암 연구자도 금연 장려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건 중요하지만 성공 포상제를 바로 도입하는 건 고민해봐야 한다고 말합니다. 검사체 바꿔치기 등 프로그램 악용을 막기 위한 장치도 필요합니다. 결국 보건당국이 금연 클리닉 운영에 보다 적극적인 자세로 고민하지 않으면 악용 사례는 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